그리고 모터 질감이 되게 좋다.
모터가 바뀌었다니까. 지금 싹갈이 했어, 모터를. 모터 물갈이 했어. 문 닫고 열고가 느낌이 좋은 게 아니라 이 도어 느낌이 좋아. 이 반동이.
그러네. 반동이 좋다 되게. 와, 이런 것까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한 느낌이.
이게 내가 봤을 때 이제 만드는 업체를 바꿨다니까?
<laughs>
이 가죽도 이 납품 업체가 바뀐 것 같아.
아, 너 오늘 컨셉 그거야?
왜냐면 찢은 거야. 요즘 MZ 말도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그랜저 찢었다.
Hold up, baby, don't take it. It ain't friendship if they just fake it. You don't need to put up with their bullshit. Tell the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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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old up, baby, don't stress it. It ain't worth it, and you won't miss it. You don't need to put up with
자, 여기 이제 새로운 그랜저가 지금 전시되어 있습니다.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이 와서 그랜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총 5대가 전시되어 있는데 어두운 것도 있고 저기 은색 계열도 있고 하얀색 계열도 있고 검은색 계열도 있고 채도 있는 차는 없어요. 다 이렇게 무채색 차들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흰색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디자인 리뷰 먼저 해보자면 여기 헤드램프가 굉장히 길게 좌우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건 헤드램프에 parting line이 나눠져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 끝부터 쭉 이어져서 여기 끝까지 부품이 하나예요. 하나. 그냥 단 하나의 부품으로 돼 있어요. 본넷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 부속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 아, 가려져 있네. 아, 프론트 펜더가 여기까지 있네요. 야, 이 DRL 부속이, 와, 이거, 야, 이 물류 비용이나 이런 거 생각해 보면은 엄청난 투자를 한 것 같아요. 디자인을 위해서. 야, 진짜 길다. 진짜, 와, 대단한데요? <laughs> 여러분, 이게 제네시스가 아니라 현대잖아요. 현대. 현대는 기본적으로 고급 옵션을 넣으면은 가격을 많이 받아요. 하지만 현대는 기본 모델이 항상 3천만 원대부터 시작해야 되는 그런 어떤 무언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런 비싼 부품을 쓴다는 거, 이건 진짜 환영할 만한 부분입니다. 자, 엔진은 전륜 구동 배치의 사륜 구동이고, 자, 다시 본넷을 닫고 볼게요. 흰색이 parting line이 잘 보이니까 흰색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본넷과 펜더의 parting line이 여기서 여기로 오잖아요. 자, 그래서 본넷이 굉장히 깔끔한 모양으로 자리 잡게 돼 있으면서 인상이 더 또렷해 보이는 느낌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프론트 펜더는 상당히 많은 부분까지 본넷의 영역을 침범하기 때문에 여기서 일반적인 대중적인 차가 아니라는 느낌을 여기서 많이 줍니다. 보통 이런 parting line을 한 브랜드들이 벤틀리가 보통 이런 parting line을 많이 쓰죠. 조금 더 욕심내서 이 parting line을 더 안으로 갖고 들어왔어도 상당히 좋은 인상이 됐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시작된 이 숄더 라인. 아무래도 흰색은 좀 덜 보이니까 저기 은색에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기서 엣지 있게 가다가 뒤쪽에서 확 피어오릅니다.
이게 사실 높이를 낮춰볼 때는 큰 티가 안 나요. 근데 높이를 높여서 보고 가까이 다가가서 봤을 때 여기를 보면 마치 후륜구동 같은 이 힘이 느껴져요. 이 부분. 사실 이렇게 유사한 디자인을 하는 게 현대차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 뭐냐면 제네시스 G80의 경우 rear fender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죠. 하지만 걔는 후륜구동 모델이잖아요. 얘는 전륜구동 모델이에요. 전륜구동 모델이 마치 후륜구동인 것처럼 rear fender에다가 힘을 꽉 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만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여기만 봐보면은 이게 후륜구동의 뒷바퀴로 느껴지지 전륜구동의 뒷바퀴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확실히 현대차가 그랜저에 갖고 있는 생각이 뭔지 느껴지게 합니다. 그랜저는 그 당시에 전륜구동 고급차였죠. 하지만 그때 기술이 없어서 전륜구동을 썼지, 현대차가 기술만 있다면 혹은 미쯔비시한테 기술 전수를 받은 게 아니라 다른 후륜구동 브랜드에게 기술 전수를 받았다면, 쌍용이 벤츠처럼 그랬다면 현대도 후륜구동을 썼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도. 어쨌든 원가 절감이라든지 차의 컨셉을 생각하면 전륜구동이지만 마음만은 진짜 플래그십을 만들고 싶다는 그 현대의 의도가 여기서 느껴집니다. 여기 rear fender에서 느껴져요. 여기 그리고 A pillar, B pillar, C pillar, 여기 뒤에 쪽창 있죠. Quarter glass. Quarter glass를 보면 진짜 이 현대차가 그랜저의 아이덴티티를 얼마나 살리고 싶었는지가 느껴지죠. 그래서 저 쿼터 글라스는 검은색일 때보다, 왜냐면 검은색을 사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window tinting을 검게 하잖아요. 그럼 이게 잘 안 보인다고. 근데 흰색을 하게 되면 흰색은 이 부분을 검은색으로 틴팅해도 여기가 대놓고 보이죠. 그래서 그랜저다운 시그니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흰색 혹은 밝은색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또 놀란 게 여기 문 열린 거 보고 좀 놀랐는데 이 그랜저가 와, frameless door를 쓰고 있네요. 자, frameless door가 사실 그 일반 도어보다 방음 유지하기가 쉽지 않지 않아? 그치?
그치, 더 어렵지.
자, 디자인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일단 보면은 앞부분에서 전륜구동에 되게 불리한 front overhang은 디자인적인 부분으로 상당히 많이 가려놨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front overhang이 굉장히 길어요. 하지만 디자인적으로 길쭉한 front overhang의 단점을 가릴 수 있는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그 요소는 뭐냐면 여기 전면이 있고 여기 측면이 있잖아요. 근데 거의 반측면을 아예 45도로 깎아버려요. 얘를 깎으면 깎을수록 이 front overhang의 길쭉한 못난이 비율은 가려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앞에 front overhang 긴 단점은 많이 없어졌고, 어쨌든 바퀴 위치만 조금 안으로 갔다고 느껴질 뿐이지 이게 막 못난이 비율이 전혀 안 느껴진다는 거죠. 앞이 너무 매끈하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핵심인데, 자, 여기를 보면 루프 라인이 여기서 일로 트렁크까지 거의 일직선으로 내려오잖아요. 기본적으로 이 스타일은 세단의 스타일은 아니에요. 루프 정점에서 아예 직선으로 떨어뜨리는 거는 가장 최신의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 최신의 디자인과 이 약간 클래식한 그랜저의 맛이 어우러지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사실 그랜저 디자인의 약간 백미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뒤로 가면 더 놀라움이 펼쳐집니다. 뒷모습을 한번 보면은 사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뒷모습인데요. 아, 지금 side lifter가 켜졌으니까 마저 보여드리자면 사이드 리피터는 아래쪽에 있어요. 위쪽에는 그 이제 브레이크 등만 있고, 사이드 리피터는 저기 아래쪽에 저렇게 들어오는데, 지금 LED의 어떤 그 단계가 되게 부드럽고 되게 선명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단가가 높은 조명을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뒷모습이 너무 뭐라 그럴까, 진짜 플래그십다운 모습이 느껴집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요 라인 있죠. 여기 요 라인, 요 이렇게 둥그런 요 라인, 요쪽에 튀어나오는 여기 그 숄더 라인이 볼륨감을 확 이렇게 확 가져갔다가 여기서 길을 잃고 여기서 요 라인에 수렴돼요. 그래서 여기 약간 애매해. 여기가 여기 어떻게 되지? 여기 좀 더 문대고 싶어 이렇게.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가는 테일 램프의 요 면과 여기서 수렴되는 요 면이, 요 부분이 정리가 살짝 안 되는 느낌이 드네요. Z자로. 그렇다고 테일 램프를 높게 만들 수도 없었을 테고, 여기서 고민을 많이 했겠다 디자이너들이. 테일 램프를 이렇게 끊는 어떤 정당성을 parting line으로 확보하기에는 너무 부족한 거지. 그래서 오히려 여기는 주름을 세게 가져갔는데, 이게 세게 보여서 여기서 끊는 정당성을 줄 거라면 여기 있는 볼륨감이 오면서 여기서 문대졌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여기서 부드럽게 문대졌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예뻐요. 뭐가 됐든 보세요. 느낌이 다를 거예요. 흰색은 여기 있는 테일 램프가 여기 딱 어긋나 있는 게 많이 보이지만, 어두운 모델을 보면 사실 이 메탈릭한 어떤 이런 차들을 보면 여기 이 라인이 훨씬 더 흰색보다 돋보이게 되죠. 그러면서 테일 램프를 이렇게 끊는 거에 대한 정당성이, 디자인적인 타당함이 좀 더 돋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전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휠을 그래도 스포크를 안으로 좀 말려 들어가는 휠을 썼어요. 기본적으로 현대자동차가 지금까지 모든 차를 만들 때 전륜구동이라면 휠을 되게 평평하게 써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는데, 얘는 휠을 안으로 좀 들어가는 후륜구동 같은 티를 좀 많이 내놨어요. 그랜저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뒷모습, 이 부분이 제일 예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되게 고급차인데 승차감이 과연 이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잘 어울릴지도 좀 의문이에요. 승차감이 과연, 그게 걱정돼 나는. 그랜저 승차감 알지? 통통 튀는 거. 그 통통 튀는 승차감이 여기에도 있다면 너무나 큰 실망을 할 것 같아. 자, 그리고 그랜저를 뒤에 뒤따라가면서 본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어떠세요, 여러분? 근데 <laughs> 그 테일 램프가 아래로 쳐져 있으니까 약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멍해 보이는 느낌은 좀 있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있죠. 여기 rear wide fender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이 펜더 때문에 뒤따라가면서 보면은 후륜구동차 같아요. 후륜구동차. 후륜구동차. 야, 저 펜더 뒤에 요 볼록볼록 튀어나온 요 라인 보세요. 야, 이게 어떻게 전륜구동차냐고. 아주 멋있는데요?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머플러는 안쪽에다 잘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아래서 봐도 머플러가 워낙에 잘 감춰져 있기 때문에 진짜 웰메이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현대 로고와 좀 안 어울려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급 브랜드 로고가 붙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형 봐봐. 예전에 그랜저 뒷자리 허허 벌판이었던 거 알지?
맞아.
쓸데없이 legroom 컸는데 지금은 안 그래.
지금 뭔가 컨텐츠가 차 있지.
Reclining 되는 각도 봐봐. 이거.
오, reclining 한 거야?
저 봐봐.
저 가서 앉아봐봐. 내가 딱 찍어줄게.
어디?
저기 반대 앉아도 조절해봐.
Reclining 해보라고? 아니 근데 너무 편한데?
지금도 편하잖아.
근데 이게 5천만 원 넘을 거 아니야. 야, 너무 좋다 근데. 그리고 여기 헬멧 공간도 마련해놨어. 헬멧 공간.
그러네. 캘리그라피가 기본가가 4,690이네.
그러니까 full up하면은 5천 되겠네.
5,000 정도 되네.
아.
1,000만 원에 지금 이거 모든 걸 다 누린 거야. 지금 2열 뭐야 이거 지금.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모터 질감이 되게 좋다.
모터가 바뀌었다니까. 지금 싹갈이 했어 모터를.
아.
모터 물갈이 했어.
와, 이거 야, 너무 좋다. 진짜 너무 좋은데?
아, 그니까.
아, 여기서 승차감만 좋으면 돼.
그치.
그리고 걱정되는 건 뭐냐면 frameless door를 선택했는데 frameless door가 별로면 어떡하나, 난 이게 걱정돼.
아니 그리고 이거 올렸다 내려봐봐. 이 모터 소리 들어. 문 닫고 진짜 한번. 모터 물갈이 했다니까? 올려봐봐.
근데 유리는 이게 다야.
올려봐.
차음 능력 좋은데? 그러게.
아니 이 모터 그 물갈이 내려봐. 내리면 더 좋아. 이렇게 조용하게 된다고?
와.
모터 납품 업체가 물갈이 된 것 같아 지금.
<laughs> 아이오닉 5에 들어가는 모터인가 보다.
아, 좀 이게 답답하긴 하다. 2열의 창문이 되게 작네 보니까.
맞아. 맞아. 창문이 작아, 창문이 작아.
창문이 작네.
맞아. 개방감이 작아. 거기다가 썬팅 한다고 생각하면 문을 내려도 여기 블랙이 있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개방감이 이거밖에 안 돼. 창문이 작아.
아니 그 이거 개방감이 이것뿐만 아니라 창문 자체가 작네.
창문 자체가 작아. 그리고 파노라마 루프도 여기는 아예 없어.
조화가 없네.
그리고 공간을 여기다가만 마련해놔서 약간 여기 약간 애매해.
아, 좀 답답하다 갑자기. 어우 잠깐만. 오, 공황 올 것 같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이런 소재는 오히려 잘 써놓고 왜 이런 건 무광 플라스틱에 싸구려를 여기다가 해놨었지?
너 이거 차 가격 아까 얼마라 그랬지?
5천만 원.
모터 좋다 그랬지?
어.
뭔가 당연히 높아졌겠지.
아니 근데 아니 뺄 땐 빼는데 내 엄지가 닿는 부분은.
아, 뺄 땐 빼야지. 아, 그러면 제네시스를 사야지. 아, 근데 봐봐. 저 엄지 조금 플라스틱하고 가죽 이렇게 탈래? 가죽, 인조가죽 시크리나 3 시리즈처럼 하고 여기 최고급 눌래.
자 봐봐. 그럼 요거를 여기다가 쓰면 되잖아.
아, 근데 그것까지 안 된다는 거지. 그러려면 차값이 5천만 원이 넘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좀 빼고.
아, 그게 안 된다니까.
아, 이건 썼잖아.
아, 그거 안 돼. 얘는 억지로 쓴 거야, 이거.
그러면 컬러라도.
그거 안 돼.
솔직히 그냥 그럼 핸들 리모컨 없애. 음성 인식 되잖아 요즘에.
<laughs> 안 돼. 아, 그것도 안 돼.
없애버려 그냥. 안 돼? 아, 이게 좀 힘드네 나는. 힘네.
근데 너 그거 알아?
어, 이건 뭐야? <laughs> 무슨 초콜릿이 꺼져 있어 근데.
야, 근데 그거 알아?
어, 저기.
블랙 있지, 블랙.
어.
이거 all black이 훨씬 고급스러운 거 알아?
가보자.
야, 근데 여기서 이거 위로 올린 거는 G80에서 했던 거거든?
어. 어, 어.
근데 이거 위로 올라가는 게 안 어울려. 왜냐면 그랜저는 스포티한 느낌이 필요 없잖아.
어.
그냥 차분하게 아래쪽으로 쫙 깔았으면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
아, 여기 위, 이거 라인을?
뭐 굳이 이거 속도감을 줄 필요가 없는데 이게 누가 전기 테이프로 누가 그냥 방해해 놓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네. 어. 어, 그러네.
아, 근데 내가 지금도 차가 너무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지금 계속 걱정되는 거는 그거 하나야.
올 수가 있어. 승차감?
이 20인치 휠 달고 과연 승차감이 현대기아차가 잘하는 거 뭐야? 공간 뽑기 잘하지, 옵션 잘하지, 가성비 잘하지, 다 잘해. 근데 현대차 못하는 거 뭐야?
승차감.
승차감이란 말이야. 잔진동을 과연 없앨 수 있을까? 이제 난 그게 걱정인 거야. 40평평비에 20인치 휠 달고 승차감 안 좋으면 이거 이 감동들이 사라지거든. 눈 녹듯. 안에 타고 나서 다시 밖을 보니까 2열 유리가 진짜 작긴 작다.
근데 안에서가 확실히 더 작더라고.
안에서 더 작게 느껴지는 게 봐봐, 지금도 보면은 이 유리 말고도 안쪽으로 내장재가 한참 내려와 있잖아. 그러니까 실제 개방된 공간이 굉장히 좁아. 근데 이게 누구한테는 또 장점일 수도 있어. 뭔가 약간 프라이버시를 원하는 사람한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어. 그리고 그 현대차 중에 2열 유리 되게 큰 차 있어. 직사각형으로.
스타렉스?
G90.
아, 지금
그러니까 이 유리 작다고 느끼면 G90 사도 돼. 3천만 원 더 보태서.
아니야, 그랜저 사고 싶어.
<laughs> 아, 진짜 잘 만들었어, 차를. 아, 사고 싶어. 그러니까 타보고 승차감만 좋으면 사고 싶어.
아직 속지 마요.
아, 속지 말게. 현대차의 유일한 약점. 아, 유일한? <laughs> 유일한은 아니지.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 과연 얼마나 확보했을 것인가. 아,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에 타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자. 운전석에 한번 타보자.
일단은
시트 포지션 좀 잡아봐봐. 아, 여기 있지, 여기. 여기가 되게 넓은 게 마음에 든다. 여기가 넓으니까 실내가 약간 범상치 않다는 느낌이 들어. 여기가.
더 튀어나오고 들어가니까 입체감이 좋네.
입체감이 생겨버리니까 여길 보면은 이렇게 내려오고 확 들어갔다가 여기 도어 이거 확 나오고 또 들어갔다가 확 나오고 이 퍼즐 쌓은 것처럼 입체감이 너무 좋으니까 문을 열었을 때 딱 요 퍼즐이 분리됐다가 닫으면 딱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 이거 좋다, 그지?
그러네. 그러네.
보스 오디오도 잘 들어가 있고.
그러네.
문 열고 닫고 한번 느낌 어때?
이거는 그냥 똑같아.
근데 나도 문 열고 닫는 느낌 더 좋은 것 같아, 전부 다.
그 느낌, 문 닫고 열고 느낌이 좋은 게 아니라 이 도어 느낌이 좋아. 이 반동이.
그러네. 반동이 좋다, 되게. 와, 이런 것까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한 느낌이.
이게 내가 봤을 때 이제 만드는 업체를 바꿨다니까?
<laughs> 자꾸 이게.
<laughs> 아니, 진짜 개그가 아니라.
알았어. 아, 오케이.
그리고 난 이 부분이 좋아.
아,
난 이 부분이 ambient랑 같이 만났을 때 이 은은한 분위기, 이 라인이 좋았어, 나는.
그러네. 좋아. 맞아. 근데 잠깐만, 내가 궁금한 거. 시트 포지션 좀 잘 나와? 어때?
시트 포지션은 낮기는 낮아졌어, 많이.
낮아졌어?
낮아졌어. 낮아졌고,
헤드룸 여유도 좀 있어 보여.
낮아졌어. 낮아졌어. 좀 낮아. 포지션은 잘 나와.
스티어링 휠도 많이 뽑혀?
스티어링 휠도 이게 telescopic이 전자동이거든? 많이 뽑히진 않아. 딱 적당히만 나와.
많이 뽑히진 않아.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어.
아, 그리고 이 모니터.
모니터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이 가죽도 이 납품 업체가 바뀐 것 같아.
<laughs> 너 오늘 컨셉 그거야?
왜냐면 GV80만 생각해보면 여기 가죽은 괜찮은데 대시보드 가죽을 되게 희끗희끗해. 이거 오너들 바로 알걸?
근데 되게 매끈하다.
매끈하지?
근데 좋은 가죽은 아니야, 내가 만져봤을 때.
그치? 근데 나는 한 가지 좀 특이한 점, 단점은 아닌 것 같고, 이 그랜저 신형이 앞머리가 진짜 큰 것 같아. 보닛도 엄청 위로 솟아있어.
아, 그러네. 지금 앉아서 보니까 보닛이 엄청 솟아있고 이 대시보드도 위에가 엄청 올라와 있네.
마치 이게 부어있어.
<laughs> 부었어? 부엉 있네. <laughs> 약간 부었네.
<laughs> 좀 부었어, 위로.
아, 근데 나무랄 게 없어, 사실. 뭐 소재나 이런 것도.
솔직히 형 채널이라서 그렇지만 내 채널식으로 얘기하자면 개 쩌는 거야.
아, 맞아.
찢은 거야. 요즘 MZ 말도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찢었어. 그랜저 찢었다 말 나올 수 있어. 승차감만 좋다면.
승차감만 좋다면 이제 승차감만 해결하자.
자, 이제 몰고 나가면 되나?
아, 몰고 나가면 돼. 저 사람들 피해서 잘 나가. 저 출입문 좁으니까.
아, 진짜 타보고 싶게 만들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아, 진짜 이제 승차감만 좋으면 된다. 빨리 타보고 싶다. 이게 결론입니다.